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목자 이우혁입니다. 또 이렇게 어, 삼월 첫째 주 공지를 여러분들 찾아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일부러 이곳에서 촬영을 좀 계획하고 카메라 삼각대를 세워봤는데 어, 하늘이 좀 안 담기는 것 같아요. 빛이 좀 세서 <laughs> 이게 광이 안 잡히네요. 어, 하늘 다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늘 굉장히 맑아요. 어, 저희의 뭐 삼월 새로운 시작을 좀 반겨주는 것 같은 그런 기분입니다. 어, 맑은 하늘만큼이나 여러분들 삼월 한 달에서도 어, 좀 맑은 일들이, 좀 화창한 일들이 많이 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바로 삼월 첫째 주 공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지입니다. 첫 번째 공지는 목장 모임에 대한 공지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려고 해요. 이번 주 목장 모임에서 목장별 교제 모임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못 오셔서 좀 마음이 좀 아팠어요. 아무튼 돌아온 주 목장 모임에서는요, 지비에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지비에스 진도를 나가려고 했으나 사회적 거리두기 그리고 오 인 이상 집합금지 명령이 더 이 주간 연장된 만큼 많은 분들이 모이지 못할 것 같아서 진도를 나가는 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준비하신 특별공과 지비에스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특별공과 지비에스는 마가복음보다 이 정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다음 주 주일에 뵙겠습니다. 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굉장히 기쁜 소식이죠. 어, 김성민 청년과 기-, 어, 조슬기 청년의 결혼식이 있다는 소식이에요. 여러분, 삼월 육일 날 결혼식이 있습니다. 어, 그랜드 오스티엄이라는 웨딩홀에서 열한 시에 어, 삼 층 웨딩홀에서 결혼식이 진행되니까요. 여러분들 시간 늦지 않게 장소 잘 찾아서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교통편이 없으시거나 교통에 좀 이제 이용하시기 불편하신 분들은요, 열 시에 교회에서 차량을 운행한다고 하니까요, 시간 맞춰서 꼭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공지입니다. 세 번째 공지는요, 특별 새벽 예배에 대한 공지예요. 어제부터 시작된 특별 새벽 예배가요, 사 주간, 그러니까 삼월 이십육일 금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특별하게 진행이 되는 것만큼 여러분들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 네. 특별 새벽 예배 준비팀을 추가로 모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냥 나오는 것보다 책임을 지면서 나오는 게 더 잘 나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나오면 못 나올 수 있는데 어, 준비팀이면 조금 힘을 내서 나올 수 있잖아요. 특별새벽 예배 준비팀 상시 모집 중이니까요. 이것을 보시고 감동되시는 분들 꼭 저에게 연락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 네 번째 공지입니다. 네 번째 공지는요, 아, 다름 아닌 저희 유튜버, 유튜브, 어, 계란도사 유튜브의 새로운 콘텐츠를 좀 제작할 예정이에요. 어, 어떤 콘텐츠를 제작할 예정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방향성은 잡았어요. 여러분들을 소개하는 영상, 어, 요즘 유퀴즈 온 더 블럭 같은 그런 어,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굉장히 핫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좀 요청받은 걸로는 목원들 좀 소개시켜주는 그런 콘텐츠를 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좀 소개하고 여러분들을 조금 취, 취재, 어, 취재는 좀 아닌 것 같고 여러분들을 조금 이제 인터뷰하는 그런 콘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본인 차례일 수 있어요. 본인이 먼저 차례일 수 있으니까 마음을 조금 비워놓으시고 함께 즐겁게 콘텐츠 제작하는데 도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좀 짧게 짧게 찍으려고 해요. 또 한 가지 여러분 알려드리자면 제가 한 가지 영상을 준비하는데 영상 한 사십 번 찍습니다. 그만큼 엔지가 많이 나고 좀 완벽하게 찍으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모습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보시는데 그냥 뭐 발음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하지만 그저 정보 전달에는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람으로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짧은 영상이니만큼 여러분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시는데 그저 어, 별다른 탈 없기만을 좀 바라겠습니다. 또 말이 길어지고 있죠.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주간 잘 보내시고 어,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 야외도 많이 나가시고 데이트도 잘 하시고 또 다음 주 주일에 또 화창한 모습으로 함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